뭐 이 강 누르면 뜨니까. 팔십오 퍼센트 확률. 칠십 퍼센트도 누르면 뜨겠죠? 아, 야, 칠십 퍼센트가 재물 좋았다. 요거 재물 받고 이거 갑니다. 솔직히 이 강은 뜰 것 같고. 좋아. 한 발 더 가볼까? 재물 들어갔으니까. 뜰 것 같아, 느낌이. 제발 삼 강 떠라. 아니, 아, 아우, 머리야. 야, 칠십 퍼센트인데 이게 날라가냐? 아, 진짜 씨, 너무하네. 이 연타 날라갔어. 아, 저거 삼 강 뛰어가지고 저거 씨 뛰려고 했더니 날라가 버렸네. 나 진화석이 지금 몇 개 있지? 백십육 개에다가 아, 이거 딱 까가지고 백 개 하나 딱 나오면 대박인데. 영 점 오 퍼센트 아니면 열 개라도. 열일곱 개를 만약에 최악의 결과가 나온다면 이게 두 개지? 두 개, 이십 개, 이칠에 십사, 삼십사 개. 삼십사 개 이상만 나오면 된다. 일단은 삼십사 개 이상. 한 오십 개, 한 오륙십 개 나오면 좋겠다. 제발. 아, 사십오 개. 아쉽네. 살짝 아쉽네. 몇 개 있냐? 백육십 하나? 이거를 심화를 한번 뚫어볼까요? 어차피 근원은 일단은 한 줄씩은 다 맞춰놨으니까. 몇 개씩 들어가냐? 스무 개. 와, 삼십 개. 많이 들어간다. 스무 개. 삼, 오, 십오, 다섯 번? 아, 첫 번째나 이게 맨 끝에가 나와야 되는데. 좋아. 일단은 여기 한번 노려보자. 아씨. 아! 아이, 벨 있네. 야, 근데 여기서만 투력이 에이치피가 천 올라가네. 어우, 좋아, 좋아. 맛있네.
하나 주냐? 안 주냐? 하나 좀 주지. 오, 연타 좋아요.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진짜 저런 아티팩트 확률적인 거에다가 다이아를 몇만 다이아 쓰느니 그냥 진화석을 사가지고 안정적으로 투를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제발 하나만 주세요. 좋아, 삼연타. 이번에 뭔가 느낌 좋다. 제발 올라가길. 제발 하나만. 영웅도 좋습니다. 제발 제발. 오, 힘 좋아, 힘 좋아. 자, 뚫어. 일단 뚫자. 아우. 아, 씨, 까비. 아, 이번에 힘 좋았는데 모르네. 그냥 찍하고 마네. 깨비. 자, 하나 걸렸어. 잉? 제발 한 개만 주세요. 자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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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올라가. 오, 오, 힘 좋아. 자, 이거 힘 좋다. 전설 간다 이거. 제발 올라가. 오, 미쳤다. 자연산 전설. 야, 진짜 준다. 대박. 야, 기가 막히네. 야, 이게 나온다고요? 자, 이러면은 다 초월을 노려볼 수 있겠다. 요거는 카니지인데 초월이나 아니면 일 티어 그림리퍼. 아, 제발 좀, 좀 주라 좀. 아씨. 야, 패키지에서 하나 얻었고요. 이게 보니까 힘이 다르네. 이게 뜰 애들은 뭔가 힘이 막, 어, 막, 역시 막 장어 먹고 막 진짜 막 힘이 솟솟은 그런 느낌.
기세가 다르더라고. 딱 느낌 왔어. 이거는 무조건 전설이다라는 거. 자, 하나만 더 제발. 세 장 남았고요. 한 개만 더 걸려라. 아우, 제발 하나만. 아, 막 마지막 하나 걸렸고. 아, 진짜 여기서 한 개 더 주면 레전드인데. 가보자. 자, 어디 한번 힘 좀 봐볼까? 오! 오, 오, 오! 자, 힘 좋아, 힘 좋아! 뚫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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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 아이, 깨비. 힘 좋았는데. 야, 그래도 오늘 희도 잘 나오고 나쁘지 않다. 패키지 결과. 아니, 왜 그림리퍼만 안 나오냐. 다른 거 다 일 티어 있는데. 타락한 불멸의 정복자. 아우, 팔천오백? 제발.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은 일단은 이, 이렇게 생긴 게 나오면은 이제 초월인 거고, 에, 요렇게 생긴 게 나오면은 일 티어입니다. 예. 아, 제발. 제발 그림리퍼 나와라. 아씨, 너 누구야? 아, 요상한 게 나와버렸네. 에헤이, 장판이네. 장판 깔아야겠네. 장판이 미래다. <clears throat> 추가 피해 방어력, 피브이피 방어력에다가 <clears throat> 연결용과 뚫고. 어, 금방 이건가? 찬란한 빛의 지배자? 별진, 이거 뚫으면은 연결효과 네 개 다 뚫리네. 장판 깝시다. 육백이십에다가 사방, 팔방 다 뚫려서 사백팔십, 사백팔십. 어우, 전투력 맛있다. 칠 장판 깔았고. 야, 구십일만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잠깐만, 백도 안 남았는데? 어? 야, 이거는 못 참지. 팔짜리 천다이아. 이게 팔이 은근히 안 떠. 그냥 사. 삼십. 아씨, 아직 부족해. 아, 이강은 뭐 당연히 누르면 뜰 거고. 음, 누르면 뜨죠. 자, 해갖고 팔십 올라가서 구십일만. 야, 구십일만 찍었고. 꼼지락 꼼지락 전투력이 올라가네요. 구십일만, 이제 구십이만을 향해 또 한번 달려보자.